모든 게 이제 끊기게 되니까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게 조금 풀어놓았거든요. 장사를 해서 뭐 벌어먹을 수 있는 사람은 장사를 해서 살고, 또 이제 능력권 어떻게 해서든 살 수 있도록 이제 주민들을 이제 조금 풀어놓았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유미입니다. 오늘은 북한의 경제 공간, 바로 장마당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북한에서 장마당 하면 정말 얼마나 중요한 자리인지 감이 잘 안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상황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북한에서는 이제 장마당이 폐쇄되면서 주민들의 이제 생존 위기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김정일 시대에는 인민들에게 이제 배급도 못 주고 모든 게 이제 끊기게 되니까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게 조금 풀어놓았거든요. 장사를 해서 뭐 벌어먹을 수 있는 사람은 장사를 해서 살고, 또 이제 능력권 어떻게 해서든 살 수 있도록 이제 주민들을 이제 조금 풀어놓았죠. 그러니까 지도자가 이제 능력이 안 되니까 자체로 살아가라 이렇게 하고 조금 풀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는 사람들이 본인들의 이제 능력들이 좀 나왔죠. 장사하는 사람, 무역하는 사람, 중국과 밀수 거래도 하면서 정말 그래도 그때 이제 사람들이 경제 활동에 대해서 이제 눈이 좀 조금씩 텄고, 그리고 이제 돈을 벌어야 한다는 인식이 강해져서 돈을 벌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국가의 배급은 거의 다 멈췄고, 또 이제 뭐 주민들은 살기 위해서, 아니 살아남기 위해서 그 비공식 시장이었던 즉 장마당에 이제 의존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장마당은 이제 처음엔 그 일부 지역에서만 이제 존재했었거든요. 네, 일부 지역에서만 이제 비공식 거래 공간이었는데, 그 식량 배급이 중단되고 또 이제 생필품 공급이 이제 끊기면서 북한 전역에 걸쳐서 이제 빠르게 이제 확산됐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시장이라 부르기 어려웠던 그 단순한 그냥 교환 장소였어요. 그랬지만 이제는 이제 그 사람들이 쌀, 기름, 약, 옷, 그러니까 외국산 제품까지 모든 것을 다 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생존의 허브가 된 거죠. 그러니까 국가 배급이 이제 끊긴 주민들에게는 정말 장마당은 생명줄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지런히 움직이면 적게든 또는 이제 많든 어떤 식으로든 이제 돈을 벌 수 있었고, 또 최소한 굶지는 않을 수 있었거든요.
물론 그 이제 노력만큼의 보상이 따르지는 않았지만 그 이제 노력을 하면 최소한 생존은 가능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김정은이 2012년에 등장하면서 또 그 이후로도 이제 코로나19가 시작되면서 국경을 완전히 봉쇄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코로나가 김정은에게는 인민을 통제할 그런 기회를 준 것 같습니다. 외부 물자 공급이 이제 끊기면서 그 장마당에서 유통될 물건들도 몽땅 다 사라졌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정부는 오히려 장마당을 폐쇄하고 또 이제 중앙 통제를 강화했습니다. 장마당에서 생활에 이제 필요한 모든 물건들을 다 구매할 수 있었고, 그나마 이제 사람들의 눈을 이렇게 즐겁게 해줄 수 있고, 또 사람들의 이제 생각도 조금 틔워주고, 또는 이제 목표도 세우게 했었는데, 장마당을 다 폐쇄하다 나니까 장사도 또 잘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사람들의 원성이 높아졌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분도 이제 장마당에서 장사를 하면서 또 이제 터를 잡고 그래도 좀 돈을 좀 괜찮게 벌면서 살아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집에 이제 총 재산을 다 들여서 뭐 물건을 구매하고 또 판매하고 하면서 장사를 이어갔었는데, 장마당 봉쇄를 하면서 이제 집에 전 재산은 다 물건에 잠겨 있잖아요. 그래서 유통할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도 이제 물건이 팔리면 다시 돈으로 이제 순환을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팔고 돈으로 들어오고 또 물건 떼오고 이렇게 순환을 할 수 있는데, 물건이 팔리지 않으니까 돈을 어떻게 유통할 수단이 없는 거예요. 물건이 왜 팔리지 않느냐? 북한에는 이제 열흘에 한 번씩 장을 서고 또 이제 매일 오후 2시면은 장을 볼 수 있었거든요. 근데 김정은이 이제 코로나를 구실로 해서 2021년 이제 3월부터인가? 4월부터인가? 네, 그때부터 이제 오후 2시에 보던 장을 오후 4시부터 장을 보게 했거든요. 그런데 그 4시에 봐도 솔직히 물건을 팔려면은 시간이 필요한 거잖아요. 하루 종일 뭐 물건을 팔려고 나와 있어야지만이 그래도 그나마 조금씩 팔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4시부터 보던 그 장을 또 오후 6시부터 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장사를 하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건 장사를 접으라는 거지 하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녁 6시면 겨울 같은 경우에는 어두컴컴하거든요. 엄청 깜깜하잖아요. 6시면. 그러면은 이제 늦은 시간에 누가 장을 보러 와요. 그 장을 보려면 또 북한 같은 경우에는 뭐 한 10리, 20리 정도 떨어진 사람들이 또 장을 보러 또 가기도 하거든요. 그럼 6시면 장을 보러 갈 시간이 안 되는 거예요. 누가 오지를 않죠. 그런데 더 웃긴 거는 그렇게 이제 저녁 6시에 장을 보라고 해놓고는 그 당일 매일매일 장을 보면서 이제 장사하는 사람들은 다 장세라는 걸 내거든요, 북한에는. 근데 그 당일 장세는 다 받아가는 거예요. 팔았든 못 팔았든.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오후 2시부터 보면서 장세를 내던 거나 또 6시에 장을 보는 거나 똑같이 장세를 받아가는 거예요. 오후 2시에 보는 거하고 6시에 보는 거하고 차이가 엄연히 다르잖아요. 근데도 6시에 나오면 솔직히 한 가지도 못 팔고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근데 상관 안 해요. 무조건 다 장세를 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놓고 보면 물건이 팔리는 만큼 세금 떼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북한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팔리든 안 팔리든 장에 왔으면 장세를 무조건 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사람들에게 장사를 하지 말라는 거죠. 그거 장사를 하라는 건 아니죠. 돈은 돈대로 다 뺏어가면서 그래도 이제 장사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장사를 좀 할 수 있게 조건을 좀 그래도 맞춰줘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장사도 못하게 하는데 장사도 못하게 하면서 그냥 아예 강제로 폐쇄를 하는 거죠. 이유는 이제 단순 방역이 아니라 경제 통제력 또는 이제 주민들이 가까스로 막 숨을 쉬면서 지금 살아가던 것을 아예 막아버린 거죠. 왜냐? 주민들이 스스로 돈을 벌면서 이제 힘을 가지는 걸 정권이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대표 사례로 이제 평성에 이제 그 북한의 이제 평성이라는 도시, 대도시가 있는데요. 옥전 시장이 폐쇄가 됐습니다. 이것은 이제 단순한 이제 장마당이 아니라 그 의류 산업의 그런 중심지였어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제 중국산 원자재를 들여와서 또 이제 그걸로 옷을 만들어서 이제 팔고, 그러니까 봉제 공장들이 이제 밀집돼 있었죠, 그쪽에는. 근데 장마당과 함께 이제 국경 무역도 끊기면서 의류 생산이 전면 중단됐습니다. 그럼으로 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이제 지역 경제는 완전히 이제 얼어붙었습니다. 장마당 폐쇄 이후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뻔하죠. 북한에서 장마당 폐쇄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뻔하잖아요. 쌀 가격은 키로당 한 6,000원에서 8,000원, 어떤 때는 8,000원대에서 또 그것도 올라서 10,000원 이상으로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옥수수도 2배 이상 올랐습니다. 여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옥수수라고 하잖아요. 근데 북한에서는 이제 옥수수를 강냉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옥수수가 1kg에 2,000원, 그러니까 가을에는 1,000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외에는 이제 2,000원이에요. 2,000원이에요. 근데 이제 1kg에 2,000원 하던 옥수수를 1kg에 4,000원으로 2배로 뛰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가을에 쌀 1kg 값이에요. 가을에는 이제 쌀이 그죠 3,700에서 4,000원 정도 하는데 그러니까 옥수수 1kg가 쌀 1kg 값이었어요. 그러니까 달러 환율이 막 아예 널뛰기를 하고, 그러니까 주민들의 이제 구매력이 이제 추락됐고, 또는 이제 비누나 소금, 식용유, 조미료, 뭐 생필품 뭐 이런 게 다 품귀되고 가격은 완전 폭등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죽어나는 것은 이제 주민들 뿐이죠.
북한은 이제 이 상황에서도 사회주의 경제 복원을 외치면서 정말 계획경제로 회귀하려고 합니다. 장마당 대신 국영 판매소, 그러니까 국영 상점이거든요. 예, 이런 것을 이제 확대를 하였고요. 하지만 이제 문제는 국영 공급망이 너무 낙후되고 비효율적이라는 것입니다. 주민들은 이미 시장 경제에 익숙해졌고, 그러니까 돈을 벌어봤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시장 경제에 익숙해졌고, 국가가 다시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물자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국가의 일방적인 시스템에 더 이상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중앙의 의도와 주민의 현실은 점점 더 멀어지고 있는 거죠. 돈줄이 끊기고 식량난이 심해지면서 주민분들의 불만은 이제 필연적으로 증가했거든요. 그러니까 체제를 유지하려면 최소한의 이제 생존을 보장해야 되는데 장마당 폐쇄는 그 생존줄마저 끊은 셈이에요. 그러니까 정권이 아무리 통제를 강화해도 생존 본능은 통제할 수 없습니다. 장마당의 폐쇄는 오히려 북한 체제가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주는 민낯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통제 사회 속에서도 놀랍게 확산되고 있는 북한의 택시 문화, 바로 북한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시장 경제의 또 다른 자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